그룹 코요태 빽가가 김종민의 십일 세 연하 여자친구에 대해 언급해 눈길을 끌었다. 이십칠 일 유튜브 채널 메리고라운드에는 코요태 망할 거라 그랬었어. 종민도 몰랐던 코요태 위기썰, 김종민의 면데이트 대면 대면, 이하 대면 대면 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 공개된 영상에서 코요태 멤버들이 게스트로 등장해 궁금한 카드를 뽑아 질문하는 시간을 가졌다. 근황 토크를 나누던 중 김종민은 우리가 공연이 많아 시월에 쉬는 날이 없다. 이십칠 년 하면서 이렇게 행사 많이 하는 사람 쉽지 않다고 바쁜 근황을 전했다. 이에 신지는 더 많이 할 수 있는데 오빠 스케줄 때문에 못하는 거 알지며 아쉬움을 드러냈다. 이어 대면 대면 카드에서 김종민의 여자친구에 관한 카드가 나왔고 신지는 우리가 오빠 여자친구에 대해 한마디 하라고 뭔 할 말이 있냐고 당황해했고 빽가는 곧 보기로 했던 것 한번 봐요고 어색하게 얘기했다. 신지도에 많이 쓰고 있다고 말해주고 싶다. 여자의 마음은 여자가 아닐까고 웃었다. 김종민은 요즘 계속 그런 걸 궁금해하신다. 그래서 나도 여자친구 이야기가 조심스러워진다고 밝혔다. 신지는 왜냐면 어제 케이티엑스 타고 오면서 찍은 사진 기사가 났는데 열한 살 연하 김종민 근황이라고 죄다 기사가 그렇게 나더라고 말했다. 본인 기사에 대해 김종민은 보시는 분들도 그런 얘기들이 재미있으실 거다. 다른 사람의 사랑 얘기가 재밌잖아고 얘기했다. 빽가도 컬투쇼 갔는데 형 여자친구 봤냐고 그런 것만 물어봐서 너무 고급스럽고 부자 느낌이 나시는 분이다. 부잣집 공주 느낌이다. 우리랑 다르지 느낌이고 김종민의 여자친구를 칭찬했다. 신지도 너희들은 야생 같은 느낌이다. 다르지고 공감했다. 한편 김종민은 다수의 방송을 통해 열한 살 연하의 비연예인과 이 년 넘게 열애 중이라고 밝혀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다.